찬송가 사백이십삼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삼 장입니다. 사백이십삼 장 함께 찬송합니다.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만도 못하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아멘. 이러한 일은 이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맛보고요, 또 홍해를 건너고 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심으로 마치 세례를 받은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고, 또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면서 또 그 반석에서 터지는 물을 마시면서 성찬을 받은 것처럼 또 하나님의 돌보심의 역사를 사십 년간 이 경험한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주의 백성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들의 다수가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고 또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 광야에서 멸망당한 이러한 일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었을 때 참 가슴 아프고요, 때로는 위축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야, 그럼 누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직접 경험하고 매일매일의 삶에서 구름기둥, 불기둥 보고 만나와 메추라기와 반석의 샘물 먹고 마시면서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을 그렇게 경험하고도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당했다면 우리는 어떤가? 우리는 그것을 보지도 못했는데 우리는 과연 구원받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 입에서요, 사람이 만들어낼 수 없는 그 하늘의 말씀을 주님께서 사람들이 놀랄 수밖에 없는 그 말씀을 증거하여 주셨고, 그리고 얼마나 놀라운 기적들, 죽은 자가 살아나고 귀신들이 쫓겨나고 온갖 병자들이 다 깨움을 받고요, 그 풍랑도 잠잠하게 되고 오병이어의 그런 기적들, 어떻게 보면 상상도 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들을 그렇게 많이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광야 사십 년이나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이나 똑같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주의 기적을 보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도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따르기보다 오히려 하나님을 배반하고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그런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들 대다수가 멸망을 당한 거죠. 그런 기사들을 보면 야, 정말 구원받을 사람이 얼마나 될까? 또 나 자신에게 적용하면 나는 그런 역사 하나도 본 적이 없는데, 별로 본 적이 없는데 그렇게 모든 역사를 바라보고도 구원받지 못했다라고 하면 나와 같은 사람들은 정말 구원받기가 더 어려운 것이 아닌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왜 하나님께서 그러면 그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고도 하나님 믿지 않았던 이 사람들의 일들을 우리에게 기록해 놓으셨는가? 그 이유를 알려줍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들을 바라보면서 실망하고요, 낙담하고, 아 그래 나도 구원받을 수 없어, 이것을 알려주기 위함이 아니라 뭐라고 오늘 말씀에 나와 있습니까? 우리의 본보기가 되게 하기 위해서. 그리하여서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과 같이 우리도 악을 즐겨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기 위해서, 우리 반면교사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살지 마라. 하나님을 순종하고 살아. 순종의 복을 받아라. 불순종하면 이렇게 하나님께 멸망당한다. 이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들의 역사, 그 악한 역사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좋은 것 보여주시고 잘 순종하고 복받는 그런 모습들, 그 좋은 모습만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 좋은 삶을 따라가게 하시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굳이 이렇게 악한 모습 보여주시고 그들 대다수가 멸망한 그 모습을 보여주심을 통하여서 우리도 시험에 들고 또 힘들게 만드실 이유가 뭡니까? 좋은 것만 보여주시면 좋을 텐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 악한 것을 보여주시는가? 실제적인 삶에서 광야교회 같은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 가운데서 좋은 모습보다 좋지 않은 모습에 빠질 가능성들이 훨씬 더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혹들이 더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가 이제 담배는 안 피우지만 길거리에 떨어져 있는 담배갑도 뉴스를 통해서 보면 그 담배갑에는요, 어떤 게 있어요? 담배 안 피면 건강한 그 사람들의 얼굴이 있나요?
그런 거 갖고 효과가 없죠. 그 담배값 길거리에 떨어지는 거 보면은요, 뭐 이 목에 구멍 난 것들, 뭐 이 폐에 구멍 난 것들, 온갖 끔찍한 그런 이제 이 사진들이 있습니다. 담배를 팔면서 또 그것을 보여줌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덜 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면 담배 안 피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보다 담배를 펴서 몸이 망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어때요? 훨씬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담배를 피지 않는데, 그래서 그 담배로 인해서 이 몸이 망가진 그 사람들의 사진을 실어 놓는 거죠. 우리 뭐 벌점 받고 해가지고 또 이제 교통 이 교육받는 사람들, 또 교육받는 데 가면은요, 교통 신호 잘 지키고 운전 잘 해가지고 안전하게 운전한 사람들 그 동영상 보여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뭐 운전이 안전해집니다. 이런 거 보여주지 않고요. 뭐만 보여줘요? 그 사고 난 장면들, 보기 싫은 정말 끔찍한 그런 장면들을 보여주죠. 그런 장면들을 보면은요, 두려워서 좀 조심하게 됩니다. 아, 내가 안전운전 해야지, 조심해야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요. 아, 좋은 모습을 따라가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별로 그렇게 관심을 갖지가 않는 거죠. 그 좋은 모습은 금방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요. 이 좋지 않은 모습이 있게 되면 결과가 이렇게 끔찍하게 돼. 이것을 보여주면 어때요? 아, 내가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그런 마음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광야에서 실패한 그 대다수가 멸망한 그 모습을 성경은 기록해 놓고 있고요. 예수님 당시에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악한 자들의 모습을 또 성경이 기록해 놓은 겁니다. 본보기가 되는 거죠. 그들처럼 악행하지 아니하도록, 너희가 악을 행하면 어떤 결과가 있는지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하여서 그 부정적인 모습들, 악한 모습을 성경에 기록해 놓고요. 우리로 하여금 그 길로 걸어가지 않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있는 겁니다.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따라 하는 것보다 좋지 않은 악한 모습의 그 결과를 보여주면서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더 좋은 삶을 살아가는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데 훨씬 더 유익하기 때문에, 그런 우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서 반면교사가 될 만한 그런 악한 자들의 모습과 그 결과들을 계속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로 하여금 아, 내가 구원받을 수 있어 이렇게 회의감이 들도록 만드시기 위함이 아니라, 아 그래 내가 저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저렇게 징계하시기 때문에 저런 삶을 살아가지 아니하고 늘 바른 길 걸어가야지, 순종의 길을 걸어가야지, 저들처럼 악을 내가 즐겨하지 말아야지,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그런 악한 자들의 모습과 그 결과를 보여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읽으면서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구원에서 탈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성화의 길을 걸어가는 거잖아요. 하나님 백성으로 복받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요, 순종도 참 중요하지만 악한 자들의 삶을 바라보면서 그 악한 자의 삶을 살아가지 않으려고 미리 경고하고 경고받고요, 깨달아 알아서 늘 바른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우리 모든 성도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새롭게 이제 유월 첫 주입니다. 뭐 어제 현충일이고 쉬고 또 어떻게 보면은 공식적으로 유월 칠일 오늘이 유월 달에 첫 화요일이 되어지는데, 이 모든 시간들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서며 순종의 삶을 살아감으로 복받는 우리 대흥의 모든 성도 되어질 수 있도록 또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고요. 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충만하게 임하여서 우리 성도들이 우리 모든 삶을 하나님께 헌신하며 더욱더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요. 서문지 안수 집사님과 우리 조선옥 선사님과 우리 주님에게 박미선 사모님 더욱더 온전히 회복되어서 후유증 전에 재발 발생하지 않고요, 건강하게 오랫동안 믿음 가운데 동행하는 일꾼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노신 권사님 비롯하여서 교회 가운데 육신적으로 아픈 분들, 그리고 또 가정의 문제들, 또 경제의 어려움으로 힘들어하는 모든 성도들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회복의 역사를 충만하게 부어주시기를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